동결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새벽 한 시 구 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그리고 앞으로 저기 유튜브를 하시면서 우연찮게 이 영상을 보게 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한국말을 이해할 수 있는 그 외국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자유세계 국민 여러분, 그리고 북한 동포 여러분, 중국에 있는 그 베이징 독재 체제 하에서 고생하고 있는 중공 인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제가 이제 대한민국이 국가는 운영이 되려면은 국가 시스템에 의해 가지고 국가가 운영이 되어야지 잘 굴러갑니다. 근데 정권을 잡은 세력이 영 점 몇몇몇 퍼센트도 안 되는 그 세력들이 권력을 잡았다고 자기들 마음대로 국가 시스템을 근본을 바꿔가면서 그 이끌어 나가면은 국내에서 어, 엄청난 저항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동안 이제 국제 질서 사회에서 엄청난 그 문제가 생기고 왕따를 당하게 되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저기 누구나 어, 세상에 태어나고 그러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손자병법이라는 책이 있는데 일 편에서 십삼 편까지 있는데 그 마지막 부분에 그 용간, 그 정보전, 간첩들이 어떠한 일을 하는가, 그것을 상세하게 기록해 놓았고, 다음에 이 정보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 것을 해 놓았고, 그리고 어, 뭐라 그럴까, 우리가 매일 이 지구를 비추고 있는 저 태양도 팽창하게 되는데 밖에서 태양을 공격해 가지고 태양을 폭발시킬 수는 없어요. 그러나 태양이 팽창하게 되면은 내부 붕괴로 인해 가지고 저 태양은 이제 시간이 지나게 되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어려서부터 영화를 많이 보고 그랬잖아요. 뭐 성을 공격, 전쟁 영화를 보게 되면은 어, 어, 칼싸움, 칼과 창으로 하는 전쟁을 보게 되면 성을 공격하고 수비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그 성을 공격해가지고 그 함락하는 것은 엄청나게 힘들고 그래요. 그러나 성 안에 있는 사람들 세력을 잡고 그 안에 간첩을 보내고 그러면은 성을 함락하기가 엄청나게 쉬운 것입니다.
인명도 많이 안 죽이고, 다음에 물자도 돈도 많이 안 쓰고, 지금 그러한 것을 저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년, 삼 년 전만 해도 그 북한에 있는 그 김일성 세력들, 저기는 김일성 왕조 맞잖아요. 그 손자가 지금 그 삼 대 왕을 하고 있는데 그들이 감히 대한민국에 대해 가지고 함부로 하-, 말을 하지 못하고 그랬-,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지금 그 문재인 정권이 정권을 잡고 난 다음부터는 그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한테 하대를 해요. 그 그들의 행동이 우리 일반 정상적인 국민들은 이해할 수 없고 마음에 분노만 오르고 그럽니다. 저 여기서 이제 손자병법 어, 십삼 편 용관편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한문으로 나와 있는데 요즘 그 인터넷이 워낙 발달되어 있으니까 그 한자의 그 토까지 다 달아가지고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검색하고 그러시면은 다 같이 이제 뭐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이제는 그 이런 그 고전이 그 옛날 책들이 이제 특정 지식인들이 전유물이 아니라 누구나 이제 관심을 갖고 있으면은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내용이고 그렇습니다. 이 손자병법 십삼 편의 내용이고 그렇습니다. 아, 손자가 말한다. 십만 대군을 일으켜 천리를 정벌해 나가면 백성의 재산과 국가 재정이 매일 천금이나 소모된다. 국내외가 소란하게 되고 도로에 나앉아 생업에 종사하지 못하는 자가 칠십만 원이나 될 것이다. 아, 전쟁이 이만큼 무서운 거죠. 다음에 이제 그 수년 동안 서로 대치하여 결국 하루의 승과 패를 다투게 되는데 관직이나 많은 상금을 아껴서 적, 정을 알려고 하지 않는 자는 어질지 못한 장수요, 장수가 아니요, 어, 임금의, 어, 참모도 아니다. 자, 다음 이제 그러므로 현명한 임금과 장수가 움직이기만 하면 적을 이겨서 성공이 남보다 뛰어나게 되는 까닭은 적보다 먼저 알기 때문이죠. 오 분 먼저 알게 되면 절대 패하지 않습니다. 먼저 알아내는 것은 귀신에게 빌어서 알아낼 수도 없으며 어떤 사실에서 끌어낼 수도 없으며 어떤 법칙에 따라 추론할 수도 없는 것이다. 반드시 사람에게서 알아내어 적의 정세를 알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그 손자병법 십삼 편을 읽어보게 되면은 용관에서는 정부 활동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 저, 저기 중요하다고 해놓았습니다.
아, 이건 뭐 사회활동도 다 똑같고 영업을 해도 똑같고 뭐 사업을 해도 다 똑같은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간첩의 종류가 있는데 간첩의 종류는 다섯 가지 간첩이 있습니다. 음, 여기는 어떻게 설명해 놓나 봅시다. 아, 간첩은 향간이 있고 내간이 있고 방간이 있고 사간이 있고 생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향간은 적국의 주민을 이용하는 것이 향간이라고 하고, 그 적지에 들어가 가지고 적의 주민 잡아 가지고 그냥 이용하면 됩니다. 내간은 어, 적국의 그 고급 관리를 이용하는 것이 내간이고, 이 방간은 이제 이중 간첩을 이제 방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간은 아, 그냥 그 적지에 뛰어 들어가 가지고 그냥 이제 직접 뭐 저기 그 정보를 알아갖고 오는 사람들, 뭐 북파 공작원 이런 분들이겠죠. 남파 공작원이던가. 아, 이런 게 이제 그 사관이고, 다음에 이제 생간은 이 돌아와 가지고 이제 그 머리 좋은 사람들이죠. 보고 이런 간첩들 같은 경우는 그 엄청나게 이 사람들이 받는 그 뭐라 그럴까 포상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전쟁의 승과 패를 바꾸어 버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월남이 망한 이유도 이 간첩들이 그 월남 대통령 그 집무실에까지도 있었다고 하는 게 사실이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중요한데 이제 잠시 바꿔 가지고 요즘 이제 인터넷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좀 이제 그 알아야 할 좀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로마 제국은 한 마을에서 시작하게 된 게 로마 제국인데, 이 로마 제국도 큰 전쟁을 통해 가지고 제국이 되어 버렸습니다. 로마와 대적할 수 있는 먼저 앞선 문명은 그 카르타고라는 문명이 있었습니다. 여기 인터넷에 요즘 이제 워낙 이제 우리 그 저가 저같이 무식하고 공부 안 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게 잘 정리해 놓았기 때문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원래는 이거를 저기 오늘 제가 이제 국회 가가지고 국회 뭐 마당에서 좀 촬영, 멋지게 촬영 좀 해보려고 했는데, 아이고, 밖에 나가서 촬영하고 아스팔트 나가서 촬영하고 그러면은 이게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 제가 작은 쪽방인데 여기서 이렇게 딱 촬영하고 그러면은 내용만 전달되면 되고 그러니까, 예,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무적의 카르타고가 로마에게 망한 이유. 지금 인터넷에 페이스북이고 뭐 카톡이고 많이 들어오는 글이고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아 들으라. 누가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고 있는지. 기원전 이백사십육 년부터 백사십육 년까지 약 백 년간 지중해의 북쪽에 있는 로마와 남쪽에 있는 카르타고는 각자 공력을 쏟아가며 상대를 괴멸시키러 싸웠다. 그것이 저 유명한 일 차, 이 차, 삼 차 퓨닉 전쟁이었다. 퓨닉보다는 포에니 전쟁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예, 계속 읽어 나가겠습니다. 카르타고의 영웅 한니발과, 아, 카르타고의 장, 장군이 그 장수가 한니발과 로마의 명장 아, 스킬피오가 카르타고 근처 자마 평원에서 대회전을 벌인 것은 이 차 푸닉 전쟁이었다. 서로 이기고 지기를 반복했지만 로마는 카르타고를 섬멸할 수 없었고 카르타고는 로마를 괴멸시킬 수 없었다. 여기서 제가 이게 뭐, 이게 어떻게 그 저기 그 제일 처음 글 만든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은 이게 로댕 생각하는 로댕이 오뎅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좀 공부 좀 해보십시오. 그때 카르타고 성벽은 세계에서 가장 치밀하고 견고하고 거대하고 완벽하게 지어져서 함락할 수 없었고 지하에는 바둑판처럼 수로들이 건설되어 있었고 카르타고 자체가 비옥한 곡창지대였다. 그래서 로마가 카르타고를 포위한다고 해도 카르타고는 십 년 먹을 물과 곡식이 있었다고 한다. 실제적으로 난공불락이었던 카르타고였다. 그러나, 어, 제삼 차, 어, 퓨닉 전쟁에서 로마는 간단하게 카르타고를 잿더미로 만들었다.
왜 제가 이걸 읽는 거 하니 앞에 그 십삼 편 손자병법 십삼 편 용간을 왜 읽었는가 하니 그걸 먼저 읽고 이거를 딱 읽어보고 그러면 금방 이해가 갑니다. 어떻게? How? 카르타고 원로원 위원이었고 카르타고에서 모든 것을 누리고 출세했던 귀족 아스탈락스가 카르타고의 성벽 도면들과 지하 수로들의 도면들을 훔쳐가지고 로마로 도망가서 로마 원로원에 팔아넘겨 억만장자가 되었기 때문이었다. 게다가 아스탈락스는 카르타고를 공격하는 육만 명의 로마군과 함께 카르타고에 와서 성벽의 약한 부분들과 샛길들과 지하수로들의 출입구들을 샅샅이 알려주었다. 드디어 절대로 함락될 수 없는 카르타고 왕국이 철저히 폐허가 되고 카르타고 사람들은 도륙되고 목숨을 부지한 사람들은 모두 노예로 팔려갔다. 옛날 고대 전쟁은 이렇게 참혹했습니다. 전쟁에서 지게 되면은 노예가 되고 여자들은 강간을 당해버리고 어린 아이들은 죽음을 당해버립니다. 로마보다 일찍 건국되었고 당시의 정치, 문화, 군사, 예술 모든 분야에서 세계적 선도주자였던 카르타고는 이렇게 한 자국민의 그 기득권, 기득권 출신이었겠죠. 배신으로 역사에서 사라지고 지도에서 지워졌으며 카르타고인들은 멸종했다. 당시에 살았던 역사가 여기서는 지금 참혹하게 나오는데 그래도 뭐 알 거는 알아야 되죠. 당시에 살았던 역사가 폴리비오스는 카르타고의 서쪽 문이 뚫리고 나서 여섯 시간 후의 참상을 이렇게 기록했다. 너무 참혹해서 조금만 인용해 본다. 예. 내용이 전쟁은 이렇게 참혹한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은 가장 피해를 많이 입는 게 여자들입니다. 여자들이 엄청나게 많은 피해를 입어요. 전쟁터에 시체들이 나뒹구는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내가 카르타고에서 본 것은 지난 삼십 년 동안 어느 전장터에서 본 것보다 더 처참하고 말로 설명을 할 수 없는 것이었다. 여자가 피범벅이 된 채 시체로 메워진 우물 위에 널브러져 있었고 입에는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예. 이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은 병사들은 이제 자기 성욕을 채우고 자기들의 씨를 뿌리기 위해 가지고 그 여자들을 겁탈하게 됩니다. 그게 저 전쟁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강간을 하게 됩니다. 아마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 패전한 독일 여자들이, 베를린에 있는 독일 여자들이 그 당시 소비에트 그 소련 병사들한테 엄청나게 많은 강간을 당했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예, 이게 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참 이게 그 이 비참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한 이천 년 전이나 한 이천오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다 똑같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좀 내용이 너무나 좀 이제 그 좀 제가 말하기에 좀 힘들고 그러니까 아, 말하지 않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그 절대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 이 글을 인터넷에 뿌린 사람이 어, 말하고 싶은 것은 좀 이제 내용이 너무나 좀 이제 그 좀 선전 선동식으로 해 놓았는데 제가 좀 부드럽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절대 망할 수 없던 카르타고가 망한 것은 카르타고 귀족의 배신 때문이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라. 자, 여기서 이제 그 이, 이걸 퍼뜨린 사람이 프로파간다, 프로파간다, 선전선동을 하는, 하는데 우리는 뭐 선전선동을 당하지는 않죠. 우리 머리로 눈으로 보고 머리로 생각하고 다음에 판단은 저기 우리 각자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 대한민국 사람들이여, 당신들은 지금 무엇을 위해 매일 살고 있는가? 이 좀 선전선동적인 글인데, 그래, 그래서 좀, 좀 지금 시, 시대가 이런 시대고 그러니까 읽어 나가겠습니다. 누가 지금 대한민국을 배신하고 있는가? 누가 지금 대한민국을 적국의 칼날 아래에 밀어넣고 있는가? 누가 서해안 해도를 누가 지금 적에게 넘겨주었는가? 누가 전방에 설치된 탱크 방호벽을 임의로 철거하여 적의 침투를 용이하게 하였는가? 이렇게 대한민국을 약화시키고 무력화시키고 있는가? 누가 지금 대한민국의 약한 부분들을 적국에게 알려주고 있는가? 누가 경유를 북한에 넘겨주고 군량미로 전용되는 쌀을 넘겨주려 하는가?
나는 공산당이 좋아요라고 외치는 무리들이 서울이 중심을 활보해도 무감각한 당신들이 사그러진 영광의 카르토가처럼 영광스러운 조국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지워지고 사라지는 것을 보자고 하는 것인가? 기억하라. 대한민국이 망한다면 그것은 적국 때문이 아니라 바로 대한민국 안의 배신자 때문이 될 것이다. 누가 배신자인가? 지금 아무 생각 없이 사는 당신이 배신자일 수도 있음을 잊지 말라. 지금은 손을 쓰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몰락을 막을 기회가 영원히 없으리라. 아, 이 글은 저기 선전선동식으로 저 글을 쓰고 그랬는데, 우리가 지금 그 선전선동한다고 해서 대한민국에서 <laughs> 넘어갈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우리 그 저기 그 생각과 냉정한 판단력으로 지금 국가가 어떤 처지에 처해 있는가는 뭐 문재인을 찍었건 그 뭐 박근혜 대통령에 찬성했건 반대했건 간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좌파 우파를 떠나가 가지고 지금의 대한민국이 처한 상황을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 아, 아, 아 하다가 그 뭐 저기 나라가 통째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베이징 세력한테 나라가 넘어갈 수 있습니다. 중공 같은 경우는 그 베이징 세력하고 상해 세력 이 두 권력들이 이제 그 다투는 거 하는데, 사실상 뭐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베이징하고 상해 세력이 중국을 지배하고 있, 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중에 이제 그 우리 한반도가 이제 그 그들의 영향권을 그들이 두고 있다는 거. 그러나, 그러나 세계 질서라는 게 있어요. 힘의 균형이 있는데 이것은 깨기 진짜 어려운 거예요. 자, 좀 글 내용이 그 프로파간다, 선전 선동식으로 글을 만들었는데, 저는 그 우파에 속하고 아스팔트를 뛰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우파 쪽에서는 선전 선동을 잘 하지를 못해요. 그러나 좌파 쪽에서는 이 사람들은 그 음악, 그 뭐지, 예술, 그, 그 뭐, 뭐랄까, 모든 것을 다 동원해가지고 감성적으로 인간의 사람의 이거 저기 방어막을 허물어 버려요. 그런 다음에 이제 감성적인 걸 다 집어넣기 때문에 그렇게 그 물 흐르듯이 스며들고 그래야지, 그게 이제 선전선동이 되어 가지고 자연스럽게 먹혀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소리를 꽥꽥 질러 가지고 딱 하고 그러면 일단 마음이 이렇게 방어벽, 방어막이 우리 주변에 딱 쳐집니다. 그, 그 아스팔트나 뭐 저기 우파들도 선전선동하는 이 기술을 배워야 합니다.
그 연예인들 우대하고 예술인들 우대하고 뭐 딴따라 뭐 광대라고 절대 비웃으면 안 되고, 그 사람들이 하늘이 내려준 재능이 인간의 마음의 방어, 방어벽을 뚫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제거하는 기술을. 예. 그리고 저기 제가 그 이 글을 저 뭐 Victory 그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여기 그 인현왕후란 그 저기 구독자님께서 어, 좋은 글을 올리셨어요. 한번, 한번 읽어드리고 그럴 테니까 들어보세요. 이 글을 깊이 이제 이해하시는 분이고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찬란했던 송나라가 아, 깜도 안 되는, 이 깜이란 말 우리 세대 말이야? 아니, 아닌데, 깜도 안 되는 소수 오랑캐에게 망한 것도 내부의 사치와 안일남 때문이었죠. 이, 삼 년 전만 해도 북한이라는 집단이 우리들이 안중에나 있었습니까? 어찌하여 이들이 하루아침에 우리의 상전이 돼서 온갖 핍박을 가해도 말 한마디 못하는 신세가 됐단 말입니까? 나라의 멸망은 말씀하신 대로 한두 명에 의해서 사라진 게 역사에서 증명해 주고 있죠. 우방과 적에게서 집단 따돌림 당하는 유사, 역사 이래 이런 사태는 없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저기 그 조국의 사태를 이렇게 보고 그러더라도 저도 삼팔육이고 오팔육이고 그렇습니다. 저는 뭐 대학 다니고 그럴 때는 운동권은 전혀 하지 않았고, 그러나 이제 국가가 이렇게 흔들리는 것은 안, 안 좋죠. 국가의 미래도 저 흔들리고 그러니까. 저는 자유, 자유 국민이고 그걸 다 알고 그러니까 지금 아스팔트, 아스팔트에 나가서 그 제일 처음엔 저기 그 소리 지르면서 운동을 했고, 다음에 지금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선전 선동을 해도 이제 그 국민들한테 잘 좀 스며들 수 있도록 하고, 다음에 오늘 제가 이제 말하고 싶은 것은 내부에 있는 적을 몰아내지 않고는 우리가 국민 전체가 노예가 되어 버립니다. 노예. 싸워보지도 못하고 총 한번 써보, 써보지도 못하고 노예가 되어 버립니다. 그 뭐 지금 이제 북한 김일성 이 종간한 새끼 이거 그 손자놈이 이제 뭐 트럼프 말도 안 듣고 문재인 말도 안 듣고 그래요. 근데 그 뭐라 그럴까, 이런 버릇없는 놈을 그 주사파, 그 에스, 스카이 운동권들, 그래 천구백칠십 년대 운동권을 한 그 저기 대학에서 그 에스케이와이 서울대, 연대, 고대 뭐 다른 대 대학이고 그렇죠. 거기서 이제 운동을 한, 데모하고 운동을 한 그 당시 이제 박정희 대통령한테 대들었던 세력이죠. 그리고 다음에 저희 세대인 그 주사파 세력들, 어, 천구백팔십 년 그 오일팔 그 이후에 생겨난 그 악랄하게 저항을 했던 북한과 내, 북한하고 관계가 있었던 주사파 세력들, 이들은 얼마 되지 않아요. 근데 지금 완전히 국가의 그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일본과의 동맹관계, 미국과의 동맹관계, 그 자유진영과의 동맹관계를 모든 걸 다 끊어버리고 이 대한민국을 베이징 세력, 베이징 세력, 상해 세력한테 끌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래서는 절대로 안 되고 이거를 막아야 합니다. 다른 건 없습니다, 여러분. 이걸 저기 막아내야 되고, 아, 우리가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절대로 이제 뭐라 그, 그 프로파간다 하는 그 선전 선동가들 그 말 혓바닥, 그 혓바닥에 놀아나서는 안 되고 자기 생각을 가지고 움직여야 됩니다. 지금 참 이제 혼동되는 시대인데 그래도 우리는 우리가 지켜야 할 게 있고 그렇잖아요. 우리의 자유, 우리의 존엄, 우리의 인권, 그리고 이 사회가, 이 국가가 쪼개지고 뭐 지방자치, 뭐 전체주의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고 국가의 운영, 국가의 운영 시스템에 청와대 몇 사람이 이해 가지고 완전히 그 저기 그 국가가 마비되어서는 안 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같이 무식한 사람도 이렇게 알고 있는데 지금 지식인들 많이 있고 그러지, 그러잖아요. 소위 말해 그 가지고 뭐 스카이 거기 나온 사람들 자기들끼리 이제 모든 거 저기 인맥 만들고 네트워크 만-, 만들고 서로 상부상조 하면서 벌어진 게 지금 같은 이제 뭐 저기 조국 딸 그런 사건이고 그러잖아요. 조국 딸은 그 빌강의, 빌강의 이 뭐 저기 빙, 빙, 빙산의 한 부분이고 지금 뭐 좌파 우파 기득권들이 다 그런 식으로 부패되어 있어요. 그러니 어떡합니까? 우리 없는 서민들은 작살 나는 거죠. 여러분들 한번 저기 서울대나 뭐 저 고대나 뭐 연대나 거기 가가지고 그 학생들한테 물어보세요. 수시 전형을 통해 가지고 들어온 학생들한테 어떻게 들어왔나 묻고 그러면 어 이게 당연한 게 아닌가요? 아마 대부분 그렇게 말하고 그럴 거예요. 그런 교육을 받아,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그 우리 우리 그 국민들이 그들이 노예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기득권의 노예가 되어 있는 거는 맞아요. 예. 뭐 저 말에 그 오해 없기를 바라고 어, 여기서 제가 좀 하고 싶은 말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